안녕하세요. 기독교 신앙의 가장 깊고도 또 가장 찬란한 신비 속으로 함께 걸어 들어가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 믿음의 바로 그 심장부에 놓여 있는 한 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아마 가장 많은 분들이 고개를 갸웃거리게 만드는 주제일 텐데요. 바로 그분이 어떻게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실 수 있는지 이 놀랍고도 중요한 진실을 함께 탐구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마 마음속으로 한 번쯤은 이 질문 다들 품어보셨을 겁니다. 예수님은 정말로 하나님이면서 동시에 인간일 수가 있을까? 이건 마치 물과 기름처럼 또 N극과 N극처럼 결코 섞일 수 없을 것 같은 두 개의 존재가 어떻게 한 인격 안에 공존할 수 있느냐 하는 그런 물음이죠. 사실 이 질문은 한번 마음에 들어오면 쉽게 사라지지가 않아요. 아주 근본적인 물음이거든요. 이 거대한 신비 앞에 선 우리의 솔직한 당혹감, 바로 거기서부터 오늘 우리의 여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거대한 질문을 우리가 함께 풀어보기 위해서요. 오늘은 한 5단계로 여정을 떠나볼까 합니다. 첫째, 풀리지 않는 모순. 도대체 왜 이것이 우리에게 그토록 어렵게 느껴지는지 그 본질을 한번 들여다보고요. 둘째, 성경은 무엇을 선언하는가? 우리의 생각에 앞서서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하는지 귀를 기울일 겁니다. 셋째, 한 인격, 두 본성. 가장 흔한 오해를 바로잡고 신학적인 진실에 한 걸음 더 다가가 보고요. 넷째, 하나님은 왜 인간이 되셨는가? 이 모든 일의 이유와 목적을 탐구하고 마지막으로 이 어려운 진리가 어떻게 우리에게 가장 큰 위로와 소망이 되는지, 즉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의 다리가 되어주는지를 나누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왜 이 교리가 우리에게 모순처럼 느껴질까요? 그건 아마도 우리가 가진 하나님에 대한 개념과 인간에 대한 개념이 정면으로 충돌하기 때문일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믿죠? 전능하시고 영원하시고 모든 것을 아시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분, 그런 분으로 믿잖아요. 그런데 성경이 보여주는 예수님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그분은 우리와 똑같이 배고픔을 느끼시고 긴 여정에 지쳐서 피곤해하시고 또 사랑하는 친구의 죽음 앞에서 눈물을 흘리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십자가 위에서 가장 무력한 모습으로 고통받다가 죽음을 맞이하시죠. 여기서 우리의 이성이 멈칫하는 겁니다. 아니 잠깐만, 전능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배고프고 지칠 수가 있지? 영원하신 분이 어떻게 죽음을 경험할 수가 있는 거야? 이런 질문이 터져 나오는 건 너무나 당연한 반응입니다. 이처럼 무한한 존재의 특성과 유한한 존재의 특성이 한 인물에게서 동시에 나타날 때 우리의 이성은 길을 잃고 마는 것이죠.
자, 이렇게 우리 이성으로는 도저히 풀기 어려운 질문 앞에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의 생각을 잠시 내려놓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기 계시인 성경이 뭐라고 증언하는지에 먼저 귀를 기울이는 거죠. 물론 우리의 이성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위대한 신비의 출발점은요, 성경이 무엇을 말하는지 듣는 것에서 시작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이 신비를 이해하려고 시도하기 전에 성경에 선포하는 사실 그 자체를 먼저 겸손하게 확인해야 하는 것이죠. 요한복음 1장 1절은 정말 장엄하게 선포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여러분, 이 짧은 한 구절 안에 예수님의 신성에 대한 세 가지 핵심 진리가 다 담겨 있어요. 태초에 계셨다는 건 그분의 영원성을 말하고요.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는 건 성부 하나님과는 구별되는 인격이심을 보여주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는 이 선언은 그분의 완전한 신성을 증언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바로 그 요한이 14절에서 정말 충격적인 선언을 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영원하시고 창조주이시고 하나님 자신이었던 바로 그 말씀이 우리처럼 살과 피를 가진 연약한 인간이 되셨다는 겁니다. 이보다 더 큰 역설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 역시 빌립보서 2장 6절과 7절에서 이 신비를 다른 각도로 증언하는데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이 말은 예수님께서 본질적으로 처음부터 완전한 하나님이셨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분은 그 권리를 주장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자기를 비웠다는 게 신성을 버리거나 포기했다는 의미가 결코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요. 하나님으로서 마땅히 누리셔야 할 모든 영광과 권리를 스스로 자발적으로 내려놓으셨다는 뜻이에요. 이건 신성의 상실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그분의 측량할 수 없는 사랑으로 인한 자발적인 낮아지심이자 겸손의 선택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골로새서 2장 9절은 이 진리에 그냥 쐐기를 박아버립니다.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여기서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할 단어는 바로 모든 충만입니다. 예수님 안에는 신성의 일부나 어떤 신적인 능력이 조금 깃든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본질, 그 신성의 모든 것이 하나도 남김없이 충만하게 육체라는 그릇 안에 담겨 있다는 엄청난 선언입니다. 이처럼 성경의 증언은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자 동시에 참 사람이십니다. 이제 문제는 우리의 머리가 이 사실 앞에서 아니 어떻게 라며 길을 잃는다는 거죠. 방금 우리가 살펴본 이 모든 것, 즉 하나님이신 말씀이 사람이 되셨다는 이 위대한 진리를 신학적으로 딱 한 단어로 요약하면 바로 성육신이라고 부릅니다. 말 그대로 육신, 육신을 이루셨다, 청이라는 뜻이죠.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시간과 공간의 제약 속으로 연약한 인간의 몸을 입고 역사 속으로 친히 들어오신 이 놀라운 사건. 이것이 바로 기독교 신앙의 심장이자 모든 교리의 기초가 되는 개념입니다. 자, 그렇다면 성경의 이 선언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여기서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오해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예수님을 뭐랄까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헤라클레스처럼 신과 인간의 피가 반씩 섞인 반신반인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절반은 신이고 절반은 인간인 어떤 제3의 존재로 여기는 거죠. 하지만 이건 성경이 말하는 바와는 전혀 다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두 개념이 그 차이를 잘 보여주는데요. 왼쪽의 그림은 50%의 신성과 50%의 인성이 섞여서 뭔가 새로운 존재가 된 것 같은 그런 흔한 오해를 나타냅니다. 하지만 오른쪽의 정통교리는 전혀 다릅니다. 예수님은 한 분의 인격 안에 완전한 하나님의 본성, 즉 100% 신성과 완전한 인간의 본성, 즉 100% 인성이 서로 섞이거나 변화하거나 나뉘지 않은 채로 온전히 연합하여 존재하신다고 가르칩니다. 이건 100 더하기 100이 200이 되는 그런 수학적 계산이 아니에요. 오히려 이렇게 이해하는 게 더 정확합니다. 원래 100% 하나님이셨던 분이 100% 인간의 본성을 추가로 취하셨다. 그분은 덜 하나님도 아니고 초월적 인간도 아닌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신 겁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비유를 한번 들어볼게요. 거대한 기업의 회장님이 회사의 진짜 실상을 파악하기 위해서 자신의 신분을 완벽하게 숨기고 평사원으로 입사했다고 한번 상상해 보시죠. 그가 다른 사원들과 똑같이 땀 흘려 일하고 때로는 상사에게 꾸중도 돋는 동안 그의 회장이라는 신분이 사라진 건가요? 아니죠. 그는 여전히 그 회사의 소유주이고 모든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그 권한을 스스로 사용하지 않기로 선택하고 자신을 그 환경에 제한했을 뿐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인간이 되셨을 때 하나님이시기를 멈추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으로서의 모든 속성을 그대로 소유하고 계셨지만 우리와 같은 자리로 내려오시기 위해서 그 신적인 권능의 사용을 스스로 제한하신 것이죠. 이것은 논리적인 모순이라기보다는 우리를 향한 사랑의 자기 제한이며 겸손의 결단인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이 하나님이면서 동시에 인간이실 수 있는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훨씬 더 중요한 질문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바로 왜 하나님께서 굳이 이런 방법을 택하셔야만 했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그냥 하늘 보좌에서 내가 너희의 죄를 용서하노라 하고 선포만 하시면 되지 않았을까요? 왜 반드시 우리처럼 피와 살을 가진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야만 했을까요? 이 이유를 아는 것은 구원의 핵심을 이해하는 것과 같습니다.
성경은 크게 두 가지, 정말 필연적인 이유를 제시합니다. 첫째는 우리를 대신할 완벽한 제물이 되기 위해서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죄를 지은 것은 아담의 후손인 사람이기에 하나님의 공의는 그 죄의 값을 사람이 치를 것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우리 중에는 그 값을 치를 수 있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죠. 모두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를 대신할 제물은 죄가 없는 완전한 사람이어야만 했습니다. 동시에 단 한 번의 죽음으로 과거와 현재, 미래의 모든 인류의 죄값을 치르려면 그 제물은 무한한 가치를 지닌 분, 즉 완전한 하나님이셔야만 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이셨기에 우리를 대표해서 죽으실 수 있었고, 완전한 하나님이셨기에 그 죽음이 온 인류를 구원할 능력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둘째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유일한 다리가 되시기 위해서입니다. 다리가 튼튼하려면 양쪽 강독에 모두 깊이 뿌리를 내려야 하잖아요. 한쪽이라도 허공에 떠 있다면 그건 다리가 될 수 없죠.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분은 완전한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의 편에, 그리고 완전한 인간으로서 우리 인간의 편에 온전히 서실 수 있는 유일한 중보자이십니다.
이제 복음서의 실제 장면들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복음서는 이 어려운 교리를 이론으로만 설명하지 않아요. 예수님의 삶 속에서 그분의 신성과 인성이 어떻게 함께 드러나는지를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거든요. 먼저 예수님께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들을 행하시는 장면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2장을 보면 사람들이 지붕을 뚫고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데려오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그 병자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고 선언하십니다. 이 말을 들은 율법학자들이 속으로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이건 신성모독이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하며 충격에 빠집니다. 그들은 정확히 본 거예요. 죄의 용서는 창조주이신 하나님 고유의 권한이었고 예수님은 지금 바로 그 권한을 행사하고 계셨던 거죠. 또 누가복음 8장에서는 제자들과 배를 타고 가실 때 거친 풍랑이 몰아칩니다. 모두가 죽음의 공포에 떨고 있을 때 예수님은 바람과 물결을 꾸짖어서 잠잠하게 만드시죠. 자연을 창조하신 분만이 하실 수 있는 권능을 보여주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도마, 그는 그분의 못자국 난 손과 창자국 난 옆구리를 보고 그분 앞에 엎드려 외치죠. 나의 주님이시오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유일신을 믿는 유대인에게 있어서 하나님 외에 다른 존재에게 이런 고백을 한다는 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도마의 이 경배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온전히 받으셨습니다.
자, 이처럼 압도적인 신성을 보여주신 예수님에 대해서 성경은 동시에 그분의 너무나도 인간적인 모습을 조금도 숨김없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분의 신성을 약화시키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성육신의 신비, 즉 그분이 정말로 우리와 똑같이 되셨다는 사실을 더욱 깊이 드러내는 장치인 셈이죠. 이제 그분의 지극히 인간적인 순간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40일 금식 후에 굶주림을 느끼셨고 마태복음 4장 2절, 사마리아로 가는 긴 여정에 지쳐서 우물가에 그대로 주저앉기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4장 6절.
사랑하는 친구 나사로가 죽었을 때 그 무덤 앞에서 슬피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요한복음 11장 35절. 그분은 우리의 슬픔에 함께 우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앞둔 겟세마네 동산에서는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라고 말씀하시면서 죽음의 공포 앞에서 깊은 고뇌와 번민을 겪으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8절. 이처럼 성경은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 이 양면을 의도적으로 함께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에게 이거 모순 아닌가 하고 느껴지는 바로 그 지점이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 성육신의 신비가 가장 찬란하게 빛나는 자리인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 들으시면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 복잡한 신학이 오늘을 살아가는 내 삶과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는 거죠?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사실 예수님이 100% 하나님이시자 100% 인간이라는 이 진리는요, 단순한 신학적 논쟁거리가 아닙니다. 우리 신앙의 가장 깊은 위로와 소망이 흘러나오는 바로 그 원천이거든요. 지금부터 이 어려운 교리가 어떻게 우리의 심장을 뛰게 하는 복음이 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그분이 완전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 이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그저 훌륭한 인간 스승이나 위대한 순교자에 불과했다면 우리의 믿음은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것이 되었을 겁니다. 그분의 죽음은 한 의인의 안타까운 죽음 정도로만 남았을 테니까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십자가 죽음은 온 세상의 죄를 짊어지고도 남는 무한한 가치를 지닌 구원의 사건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의 능력입니다. 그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는 그분의 약속은 한계가 있는 인간의 격려가 아니라 창조주의 깨지지 않는 보증이 되는 겁니다. 이것이 약속의 권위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네 죄가 사함받았다는 그분의 선언은 하늘 법정에서 실제로 우리의 죄를 지우고 우리를 의롭다고 선포하는 법적인 효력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분의 신성은 우리 구원의 확실성을 보증합니다.
이제 동전의 다른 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구원의 능력과 확실성이 그분의 신성에서 나온다면 우리 신앙의 가장 따뜻한 위로와 깊은 공감은 그분의 인성에서 흘러나옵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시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가 겪는 유혹과 눈물, 배신감과 외로움을 이론으로만 아시는 게 아니라 당신의 온몸으로 직접 겪어보신 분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가장 깊은 아픔과 수치스러운 실패까지도 그분 앞에 숨김없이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우리의 고통을 아실 뿐만 아니라 깊이 이해하시기 때문이죠. 그분의 인성은 차갑고 멀게만 느껴졌던 하나님의 보좌를 우리의 모든 사정을 다 아시는 큰 형님을 만나는 따뜻한 자리로 바꾸어 놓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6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강력하게 초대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나아갈 보좌는 두려운 심판의 보좌가 아니라 은혜의 보좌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저하면서 나아가는 게 아니라 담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바로 그 보좌에 우리의 연약함을 온몸으로 겪으신 대제사장, 완전한 하나님이시자 완전한 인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앉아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성육신 교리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위로 아니겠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가 성육신의 신비를 100% 논리적으로 완벽하게 풀어내는 것은 아마 불가능할 겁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이해해야 할 공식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고 의지해야 할 한 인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늘 영광을 내려놓으시고 우리의 땀과 눈물과 고통의 한복판으로 친히 들어오신 하나님. 그분이 바로 완전한 하나님이시며 완전한 인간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진리를 머리로만 이해하려고 애쓰기보다 이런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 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 기도를 제가 천천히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 이 진리를 제 논리보다 더 큰 신비로 받아들이고 저를 위해 이 땅까지 내려오신 그 사랑을 더 깊이 알게 하소서. 그 기도 속에서 이 어려운 교리가 머리의 개념을 넘어 우리 가슴에 뜨거운 위로와 흔들리지 않는 확신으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